오늘 소매 잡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, 내가 소매를 잡으려고 할 때 상대 팔이 너무 멀리 있거나 이 팔을 자꾸 빼서 상대가 손을 잘 안 줄 때 반대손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상대가 자세를 잡고 있을 때 내가 이 소매가 너무 멀다, 그래서 못 잡을 때 오른손을 써서 상대 손목 쪽에 걸어줍니다. 이 상태에서 손목을 가지고 와줘요. 그러면은 저와 가까워지죠? 이때 그냥 소매를 잡아주시면 됩니다. 쉽죠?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너무 멀다, 멀다, 가지고 와서 끝. 다음 깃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내가 그냥 뻗었을 때 깃을 잡을 수 있지만 앞에서 상대 손이 막혀서 깃 잡는 게 불편할 때가 있어요. 이럴 때는 또 반대손으로 손목을 안쪽에서 바깥쪽이 아니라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내려주는 거예요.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. 바깥쪽에서 안으로 살짝 내려주고 나와 있는 깃을 잡아주면 끝. 쉽죠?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. 상대 앞에 있는 손 때문에 깃 잡는 손이 자꾸 막힌다. 반대손으로 바깥쪽에서 안으로 내려주고 깃. 쉽죠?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. 내리고, 너무 손목 잡으시면은 지도니까 손목은 잡으시지 말고 그냥 내려준다는 느낌으로만 가시면 돼요. 쉬운 분들도 있고 어려운 분들도 있을 텐데 반복적으로 영상 보시고 또 반복적으로 연습하다 보면은 내 몸에 익혀져서 나중에 자연스러워질 겁니다.